그러면은 관계 맺기의 장애가 오는 원인은 무엇이냐? 이제 말한 세 가지를 안 지키는 것도 원인이겠습니다만은 좀 더 그걸 세분화해서 말해보면은 관계 맺기 장애의 원인이 과연 왜 오는 것인가? 모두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관계 맺기의 훈련을 안 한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젖을 먹을 때부터 만 6세까지 인격 형성기에 어머니와 부단히 관계 맺기를 해야 돼요. 잘 해야 되는데 관계 맺기의 훈련이 안 되면은 관계 맺기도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어린아이가 관계 맺기를 못하게 돼요. 관계 맺기를 못하게 되면은 안 되는데 이 훈련이 부족한 사람, 이런 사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점점 마음의 문을 닫게 되고 나중에는 자폐증에 빠지는 것입니다. 오티즘에 빠져서 결국 이 사회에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은. 그러니까 우리는 관계 맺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애 낳았다고 가면 꼭 미역국이나 뭐 비싼 영양제를 먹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심리적으로 관계 맺기 훈련을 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며 보물을 주는 것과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 맺기 훈련을 못 받고 자라난 사람은 나중에는 결국 관계 맺기를 못하게 된다 하는 것을 두 번째 원인으로서 들 수 있는 것은 관계 맺기를 잘 하려면은 남과의 대화를 아주 적절하게 잘해야 돼요. 대화를 상대를 존중하면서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으면서 이쪽에 할 말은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관계 맺기를 못하게 되는 사람들의 원인은 대화를 적절하게 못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화도 말이 쉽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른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대화를 적절하게 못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첫째, 부정적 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부정적 대화.
네거티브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해요. Negative. 네. 네거티브 커뮤니케이션. 한번 학생 따르면 부정적 대화. 부정적 대화. 네거티브 커뮤니케이션. 그런데 대화를 하려면 긍정적 대화를 해야 되는데 대화를 잘 못하는 사람은 말하는 얘기를 가만히 보면 꼭 부정적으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정적 대화라는 건 뭐냐? 모든 대화에서 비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비판. 영어로 criticize라 그래요. Criticize. Criticize. 한번 따라 읽어보시면 비판, 비판, criticize. 그리고 다시 말하자면 친구들하고 만나거나 뭐 부부간에 만나거나 또 학부형하고 만나거나 어디서 만나든 간에 대화를 긍정적으로 해야 되는데 부정적으로 하는 것이 해롭다고 그랬는데, 부정적으로 하는 사람들을 보면 대개 상대를 비판하는 소리를 잘해요. 비판. 상대의 좋은 점은 다 빼놓고 어떤 말꼬리를 잡아가지고 저 사람이 저러니까 일이 안 된다고 항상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남을 비판하는 사람은 부정적 대화라고 그럽니다. 또 부정적 대화는 남을 화나게 하는 말만 골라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화나게. 다시 말하자면 상대방의 오장육부를 디비놓는, 오장육부 있죠? 오장육부를 디비지 놓는 얘기를 골라가며 하는 사람이 있어. 그래 좋은 분위기에서 하다가도 상대방이 화가 나서 못 견디도록 자꾸 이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고, 결국은 그 사람하고 대판 싸우게 되고, 그리고 나서는 뭐 관계는 끝나는 거죠. 막 인간이 아니다. 서로 막 그래가지고는 관계가 끝나고 말아요. 그래서 남의 오장육부를 디비시는 소리를 말아야 되죠. 예를 들면 어떤 얘기가 오장육부를 디비실까요? 예?
아니, 그 아팠던 사람이 좀 아파가지고 병원 빠져갖고 지금 오랜만에 왔는데, 아우, 괜찮으셨냐고 그래야 되는데 당신 암이 아니었냐고 이런 사람.
예? 응. 예. <laughs> 뭐 곧 하나의 오장. <clears throat> 그러니까 상대방을 갖다가 아주 화나게 만드는 그런 소리를 예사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그렇게 하는 게 무슨 영웅처럼. 근데 그 사실 상대를 갖다가 아주 망치로 때려주는 것과 같이 마음을 때려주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같으면은 그 장례식에 가면은 어떤 얘기를 해야 됩니까?
죽은 고인에 대한 좋은 이었다고 애도하는 마음.
애도하는 마음으로 그 어른이 그래도 참 훌륭한 어른이 아깝다고 그래야 되죠. 아무리 뭐 잘 갔다 생각해도. 그런데 오장육부를 뒤집은 사람은 꼭 그런 데 가서 모임이도, 예? 그 사람이 원래 그런 점이 있어가지고 벌써 죽을 사람이 이제 죽었다고. <laughs> 뭐 꼭 또 그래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모임에 가면은.
많습니다, 그런 사람이.
예?
많아요.
그래가지고 또 남의 결혼식에 가면 신랑 신부를 칭찬해 줘야 되죠. 그런데 꼭 그 동창생이 가가지고 제가 또 그때 3학년 때 또 낙제를 했지. <laughs> 그러니까 오장육부를 디비트리는 그런 소리, 다시 말하자면 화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남을 화나게 하는 거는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 항상 남을 즐겁게, 같은 말이라도 즐겁게 해야 돼. 여러분 알겠죠? 그 다음에 부정적 대화라는 것은 상대의 열등감을 자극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열등감을 자극하는 것은 부정적 대화입니다. 예를 들 것 같으면 어떤 경우에 열등감이 자극이 되나요?
키가 작은 김정일이한테 키가 너무
키가 작은 사람을 만나면은 같이 뭐라고 그건 김정일이가 자기 자신을 난쟁이 똥자리 같다고 최은희 씨한테 말했지. 지가 또 말하는 걸 할 수 없고. 그래서 키가 좀 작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절대 키 얘기는 해서는 안 돼요. 화제에서 아예 그거는 빼야 됩니다. 빼야 되고 참 그 사람 좋은 점만 얘기해주고 이래야지. 자꾸 뭐 키가 뭐 어쩌고 그러면 상대방이 또 상대방이 가방끈이 또 짧은 사람도 있죠. 그럴 때는 학교 얘기를 말아야 됩니다. 아예 말아야 돼. 그런 사람. 그리고 어쩌다가 사교장에서 만나가지고 그 학교를 많이 못 다녔다 뭐 이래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 자기가 이제 그래 하는 수가 있죠. 내가 사실은 학교를 잘 못 다녔다 이랬 때는 그때 뭐라고 그래야 됩니까?
저기 여사님은 음식을 너무 잘하시고 음식을 너무 잘 만드시고 아이들 잘 키웠다 이런 거.
예? 뭐 하여간 좋은 얘기를 상대가 기분이 좋도록 해줘야 돼. 그럴 때는 뭐 정주영 씨 재벌 어느 학교 나왔나 물으면 뭐라고 그럽니까? 예? 답변이 뭐라 그러죠? 통천 초등학교 강원도 6학년 때 소몰고 서울로 온 사람이다. 그런데 재벌까지 되지 않았나? 상대를 유쾌하게 기분 좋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열등감을 자극하는 소리는, 그래 사람들 만나보면 요 사람이 어디에 열등감이 있다 하는 거 보이죠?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그걸 잘 배려해야지. 그것도 안 보이는 채로 마구 말을 해제끼면은 상대방을 괴롭히는 것이 됩니다. 두 번째는 왜곡된 대화를 해서는 안 됩니다. 왜곡된 대화. 누구를 만날 때도 그렇고 상대방이 할 수도 없는 일을 지나치게 기대를 해가지고 그걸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대화를 자꾸 하면 상대방이 부담감을 느껴서 결국 관계는 단절되고 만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을, 자기 혼자 생각한 걸 갖다가 상대에게 강요하는 거, 상대 강요하는 그런 대화도 왜곡된 대화라고 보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걸 상대도 그렇게 생각하도록 자꾸 집어넣는, 강요하는, 왜 너는 그래 생각 안 하나? 도대체 너는 틀렸다. 이렇게 또 심지어 말하는 사람이 있어. 그 전부 다 왜곡된 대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지적할 수 있는 게 자기중심적 대화입니다. 자기중심주의. 이 세상에서 제일 말하자면 못 말리는 것이 자기중심주의입니다. 자기만 제일이고 남은 다 아무것도 아니고, 자기 생각은 옳고 남은 다 틀리고, 또 자기만이 천재적인 발상을 하고 남들은 바보와 같다. 이래 보는 자기 중심주의는 인간관계를 못 맺게 하는 주요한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대개 자기 중심주의자는 자기 욕심에 급급하게 됩니다. 인간관계를 할 적에도 자기 욕심 채우는데 바빠요. 자기 욕심 채우는데. 사람을 하나 만났다 하면은 저 사람한테는 뭘 얻을까? 뭘 또 내가 덕을 볼까? 이래가지고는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것을 대인관계로 생각하고 있다면은 이는 올바른 대인관계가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중심주의가 있으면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못하게 됩니다. 언제나 우리는 남을 존중하듯이 우리가 남을 만나거나 하려면 반드시 상대방을 배려해야 돼요. 배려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 실존주의 신학자 킬케고르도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배려에 있다고 그랬어. 배려. Sorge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Sorge. Sorge 한번 따라 읽어보죠. Sorge. 이 Sorge는 독일어인데 영어로는 concern이에요. Concern. Concern. 한번 따라 읽어보시면 배려, 배려, Sorge, concern. 그래서 남을 항상 배려해야 됩니다. 눈을 떴다 하면 배려해야 돼. 상대방을 배려하고 그러한 데서 해야지. 자기중심주의로 하는 것 치고 해로운 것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가 자기중심주의에 따라오는 것이 반사회적 언행입니다. 반사회적 행동. 반사회적 행동은 말하자면 어떤 결이 반사회적 행동이죠?
윗사람이나 윗사람이나 더 미치한테 대드는 거예요.
예? 남에게 대들고 또 뭘 하는 게 반사회적인 거예요? 예?
훔치라는 거?
남의 걸 훔치는 거, 거짓말은 뭐 기본이고 이래 하는 게 반사회적인 거죠. 말하자면. 그래서 남의 건 예사로 내가 가지고 또 남의 것은 뭐 자기가 전부 자기 끼라 그러고 하는 이런 행태는 대인관계를 갖다 망치는 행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드린 이러한 현상들은 대인관계를 망치게 하는 요인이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